놀이의 의미에 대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놀이는 너무너무 중요하죠. 저는 제가 놀이치료사다 보니까 항상 버릇이 있어요. 어떤 거에 놀이라고 이야기를 불러요. 육아도 놀이, 육아놀이, 형제놀이, 부부놀이, 자매놀이 등등 이렇게 모든 관점에서 놀이를 생각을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그럼 놀이는요, 어떻게 바라봐야 될까요? 이 그림을 보면은요, 어떻게 되어 있어요? 신체, 발달, 행동, 정서가 서로 맞물려져 있습니다. 아이들이요, 처음에 놀이평가를 하러 저한테 와요. 심리검사를 할 수 없는 아이들은 그럼 그 아이들한테 놀이를 하는 장면을 보고 아이의 발달 수준 알아볼 수 있고요. 아이가 행동에 대한 어려움이 있는지, 행동 조절에 어려움이 있는지, 아이가 놀이 장면에서 자유롭게 정서 표현을 원활하게 하는지를 관찰을 합니다. 그러면서 아이가 제 연령에 따른 발달 수준을 보이는지를 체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현장에서 아이들 만날 때 신체 발달, 행동, 정서가 조화롭게 잘 보여지는지 보실 수 있는 안목을 기르셨으면 좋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요, 왜 놀이를 할까? 통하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통한다라고 하는 거는요, 서로의 눈높이를 맞춘다라는 것인데요. 아이들은요, 선생님 제 문제는요 이런 거예요 라고 언어적으로 말할 수가 없어요. 그들은요, 뭔가 놀면서 자기 어려움을 재현을 해요. 놀이라는 요소가 아이를 통하게 한다는 수단입니다. 아동에게 있어서 네모다, 뭐가 있을까요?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놀이는요, 네모다. 저는 정의 한번 내려봤어요. 놀이는 첫 번째로 대화하고 언어이다. 놀이는 꼭 해야 하는 것, 함께 해야 하는 것, 즐거움, 상호작용, 직업, 교감, 동 재현이다. 이렇게 정의할 수 있어요. 가장 큰 글씨가 언어예요. 놀이치료실 가보지 않아도 매스컴에서 놀이치료실 장면을 보여지잖아요. 그럼 장난감들이 어떻게 되어 있어요? 바구니에 담겨놓나요? 그렇지 않죠. 어떻게 해요? 서랍장에다가 다 이렇게 세워놔요. 피규어들을 세워놓는 이유는요, 아이들이 여러 단어를 볼 수 있게끔요. 여러 가지 놀잇감 중에서 네가 원하는 걸 고를 수 있게끔 하는 걸 펼쳐서 보여주기 위한 겁니다. 화가 난 아이들이요, 놀이치료실에 오는 아이들이 있어요. 그 아이들은요, 어떤 거에 꽂힐까요? 총, 칼, 뭔가 파괴적이고 뭔가 마음대로 하고 싶은 거에 막 꽂히고요. 어떤 아이는 막 이기고 싶고 잘하고 싶고 이런 유등감에 대한 이슈가 있는 아이들은요, 어떤 걸 고를까요? 봐서 내가 잘할 수 있는 게임류를 고른답니다. 그런 것들처럼 아이들은요, 선택하는 놀잇감이요, 어떤 언어를 말해주는 거예요. 어떤 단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이고요. 놀이는요, 꼭 해야 되는 거예요. 잘 못 노는 아이들이 있어요. 어떤 아이들이 못 노는지 아세요? 발달 지연이 된 아이들은요, 놀잇감에 대한 흥미조차 없어요. 그 아이들은요, 탐색놀이도 하지 않아요. 놀이는요, 꼭 할 수 있게끔 그 능력을 길러줘야 되는 것도 포함이 되고 있습니다. 놀이는요, 함께 하는 거예요. 치료사가 투명인간처럼 가만히 앉아있는 게 아니에요. 함께 놀이하는 거예요. 서로 주고받는 형태로 함께 해야 되는 거. 놀면서요, 즐거움을 얻을 수 있어요. 요즘에는요, 놀이라는 요소가 학습이 좀 많이 가비가 되는 것 같아요. 놀이를 통해서 학습을 하는데 굉장히 흥미거리긴 하지만 기본적으로는 1차적으로는 놀이는 즐거워야 됩니다. 어떤 결과보다는 그 과정상에서 즐거움이 있어야 된다는 거고요.
놀이는요, 상호작용, 오고 가고, 내가 하나 뭘 나눠줬으면 너도 나한테 하나 주고, 이렇게 주고받는 부분들이 될 수 있습니다. 놀이는요, 재현을 하게 돼요. 어떤 걸 재현하게 되냐면 내가 봤던 것들, 내가 관심 있는 것들, 유치원에서 친구들이랑 놀이했던 거, 선생님한테 내가 들었던 내용들을 재현합니다. 저희 아이들도요, 재현했어요. 저희 막내 같은 경우는 공룡놀이를 하더라고요. 그런데 공룡한테 막 혼을 내더라고요. 예전 어렸을 때 아이가 조금 뭔가 실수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 혼이 난 적이 있었어요. 근데 아이는 그게 좀 마음에 쓰였나 봐요. 공룡들을 세워놓고서 그 공룡들한테 막 혼내는 놀이를 하더라고요. 그런 것들처럼 아이들은요, 내가 경험한 것들을 재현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놀이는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그럴 때 아이들 놀이를 볼 때 우리는 어떤 역할을 해야 될까? 지지자, 안내자, 격려자의 역할을 해야 됩니다. 이건 마치 아동 중심 놀이치료의 원칙입니다. 이건 스킬의 문제가 아니라 기본 철학에 대한 문제입니다. 기본 철학, 아이를 대하는 태도, 마음가짐이라는 겁니다. 아무리 발달 지연이 있거나 심각한 아이, 행동 조절이 안 된 아이들이 만나더라도 따뜻하고 친절하고 수용적인 것들, 자유롭게 표현할 수 있는 분위기를 주는 거, 아이가 표현한 것을 잘 반영해주고 관찰하고 반영해주는 거, 지시하지 않고 아동이 이끄는 대로 따르게 하는 것들이 기본 철학에 해당이 됩니다. 이 마인드가 있어야 아이들을 대할 수 있어요. 아이들을 더 품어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요, 어떻게 놀아줄 것인가를 볼게요. 비지시적인 형태와 지시적인 형태로 나눴어요. 지시적인 형태는요, 목표를 치료사가 제안하는 거, 이렇게 하자라고 하는 지시 수행하는 부분들이 있고요. 비지시적인 형태는 그렇지 않고 아이가 선택하게끔 놔두는 거예요. 원칙은 아동 중심 놀이의 관점으로는 비지시적인 형태가 많아야 됩니다. 아동이 하려는 욕구대로 끌고 가야 됩니다. 그런데 발달 지연이 심하다 하면은 약간의 지시적인 형태도 동반해도 괜찮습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보통은 정상 발달 있는 아이들 많이 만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놀아야 돼요? 비지시적인 형태로 아동 중심 놀이치료 관점에 따라서 놀이를 해줘야 됩니다. 그러면 아이들은요, 어떻게 느낄까요? 아, 이 선생님은 조금 특별해. 엄마 앞에서 이 행동을 했더니 막 혼나고 안 좋은 이야기를 들었어 라고 느낄 텐데, 여기 선생님 앞에서는 내가 이런 행동을 하더라도 이해해주네. 그리고 내 행동을 그냥 수용해주고 다시 되돌려주고 주도적으로 끌고 가지 않네. 되게 특별하다. 특이하다 라고 느낄 거예요. 놀이치료사는요, 독특함, 특별한 존재로서 인식이 있어야 돼요. 아동이 느끼기에 하나의 행동을 하더라도 다른 사람들이 하는 것처럼 평가하는 반응이 아니라 얘가 왜 그 행동을 했을까에 대한 이해, 그리고 독특한 특별한 존재로서의 이해를 많이 드러나게끔 해줘야 됩니다. 저는 놀이치료가 15년 정도 됐지만 만 15개월 기저귀 찬 아이부터 놀이치료를 하기도 합니다. 그런 아이들은요, 말을 잘 못해요. 그리고요, 막 신나는 마음도요, 막 펄쩍펄쩍 뛰고요, 행동으로 표현해요. 행동으로 감정을 표현해요. 언어가 지연이 있거나 말 표현하는 게 서툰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아이 행동 하나하나 혹시 이 행동에서 아이의 감정을 표현하는 건 아닐까 한번 유심히 봐야 됩니다. 아이가 처음에는 놀이치료실에 왔을 때 별로 아무런 무표정하게 왔는데 점점점 1회기, 2회기 하다 보니 아이가 긍정적인 정서 표현이 늘어나고 또 부정적인 표현도 간혹 있는지 그런 거를 체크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놀이치료 장면에서는요, 고립감에서 친밀감의 형태로 나타나게 돼요. 아이는요, 놀이를 통해서 생각과 감정을 표현해요. 큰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요, 마치 내 얘기가 아닌 것처럼 놀이를 통해서요, 제3자의 이야기처럼 가장해서 이야기를 해요. 그렇기 때문에 얘가 너의 얘기를 마치 상상놀이처럼 하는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아이가 선생님 제 어려움이 이런 거예요 라고 표현하면 좋겠지만 그런 아이는 많이 적기 때문에 놀이 장면에서라도 자기의 어려움을 표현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어야 된다는 것을 알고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